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성시청 소재지 중심지인 남양뉴타운의 교통인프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교통인프라란 우리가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로, 철도, 공항, 버스 정류장 등을 말합니다. 교통인프라가 잘 되어 있으면 우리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여행이나 출퇴근이 편리해집니다. 그럼 지금부터 화성시청이 있는 남양의 교통인프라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경기 제이 외곽 순환도로입니다. 이 도로로 진입하는 아이씨는 화성 아이씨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 개통되었고 서울이나 경기 외곽 지역을 단시간 내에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화성시청에서 진입 가능한 입출구는 두 군데에 있으며 화성 아이씨와 마도 아이씨입니다. 화성 아이씨는 화성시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마도 아이씨는 마도 산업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 도로를 타면 서울이나 인천까지 삼십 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도로는 서울과 경기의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환경오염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서해고속도로입니다. 이 도로는 서해안을 따라 연결되어 있으며 제이 외곽순환도로인 화성 아이씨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하며 서해고속도로인 팔탄 아이씨는 화성시청에서 십 분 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이 도로를 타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세 시간 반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도로는 서해안의 관광지나 산업단지에 접근하기 쉽게 해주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제이서해고속도로입니다. 이 도로는 서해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있으며 봉담 마이너스 송산 간 경기 제이 외곽 순환도로인 화성 아이씨와 마도 아이씨를 통해 마도 분기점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. 제이서해안 고속도로 진입로인 송산마도 아이씨도 십 분 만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. 이 도로를 타면 서울에서 대전까지 일 시간 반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도로는 중부권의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지역 발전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남양뉴타운 사거리 정류장과 기업은행 남양 사거리 정류장입니다. 이 정류장은 다양한 노선의 버스가 운행됩니다. 예를 들어 양재, 사당, 수원, 안산, 군포, 동탄, 제부도, 궁평항 등으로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. 이 버스들은 저렴하고 편리하게 우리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줍니다. 다섯 번째, 화성시청역입니다. 이 역은 이천이십사 년 개통될 예정이며 화성 아이씨에서 일 분 거리에 있으며 마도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역은 안산에서 오는 신안산선과 연장이 확정되어 있으며 서울과 경기의 중심부와 손쉽게 연결됩니다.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강남까지 사십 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역은 화성시청을 중심부로 활성화하고 주변의 부동산 가치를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
여섯 번째, 화성시청과 남양성모성지 앞 인천국제공항 버스입니다. 인천국제공항까지 직행하며 이 버스를 타면 인천국제공항까지 일 시간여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버스는 저렴하고 안전하게 우리를 공항까지 데려다 줍니다. 이상으로 화성시청이 있는 남양의 교통 인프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교통 인프라가 잘 되어 있으면 우리의 삶이 편리하고 행복해집니다. 여러분도 교통 인프라를 잘 활용하시고 즐거운 여행이나 출퇴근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